안녕하십니까. 이 시대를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가장 중요한, 가장 사모해야 할 그런 내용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하나님의 생명을 온 세계 만민에게 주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사람들이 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어려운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환난과 시험을 이기고 우리에게 당면된 모든 고난과 역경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떡이 없거나 돈이 없거나 여러 가지 물질적인 결핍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결핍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혼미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생명의 말씀을 전달하고자 이 시간 시간을 내었습니다. 저는 다른 성경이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책으로 볼 수 있는 요한복음을 중점으로 제가 시간이 할애되고 여건이 조성되는 대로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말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생명에 관한 내용이 풍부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데 이 구약 성경의 모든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가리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셔서 이 땅에 사셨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병든 자와 소외된 자, 상처 입은 자들을 치유하심으로 온 세상 만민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애, 그의 죽음과 부활, 또 그러한 내용들을 기록한 신약 성경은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일부로 온 세계가 고통당하는 가운데 우리들은 우리 삶의 미래가 불투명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 삶에 있고 앞으로 어떠한 미래가 우리에게 펼쳐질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불확실한 시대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못 살 것만 같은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문제는 이 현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접촉하고 그 말씀을 나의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변화됩니다. 새로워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매일매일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집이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집이 있었습니까? 이 이천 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있는 부귀와 영광을 구하며 살다가 하나님께 부름 받으셨습니까? 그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영광과 부귀와 명예를 뒤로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추구하며 영원한 생명, 불멸의 생명, 신성한 생명, 부활의 생명을 추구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모두가 이 하나님의 생명, 신성한 생명, 부활 생명, divine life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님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자유함을 얻습니다. 평강을 얻습니다. 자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옷이 없어도, 음식이 좀 부족해도, 우리의 거처가 불확실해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를 먹는 자는 나를 인해서 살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실행에 옮기지 못함으로 우리가 영적인 결핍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존재 안에 받아들이면 우리들은 환난과 시험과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문제는 내려가고 감사와 찬송과 기쁨, 하나님께 대한 영광은 올라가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광야의 길을 통과하면서 검증되어진 것이 참된 믿음인 것이지, 내가 주님을 믿노라 그래서 그냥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과케 하실 때에 내가 너희들에게 마른 땅을 걷게 하고 그 척박한 땅을 너희들로 하여금 걷게 하고 걷게 하고 또 걷게 했던 것은 너희들을 낮추어서 너희들이 그러한 고난과 역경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시험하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희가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너희가 이 세상에서 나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들을 미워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말에 따르면 예수님 믿으면 만사형통, 인간적인 관점에서 만사형통이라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사형통한다는 것은 모든 일 가운데서 가난이나 고통이나 질병이나 슬픔이나 어떤 때는 기쁨이나 복이나 영광이나 이러한 우리의 이 일생 가다가 좋고 나쁨을 만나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게 만사형통입니다. 어느 상황에서든지 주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고통과 어려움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경성 깨우, 깨우치시고 경성케 하사 예수 그리스도만을 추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을 삼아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온전히 나타내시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문제는 우리가 성경을 모르거나 교회 생활을 하지 않거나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긴 한데 자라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우리 믿는 자들 안에 다 들어왔는데 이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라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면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멘 하면 자라가는 거예요. 오늘 저는 요한복음을 중점으로 강해라기보다는 저는 그렇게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다만 요한복음을 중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태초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문에는 in the beginning 그랬는데 the beginning, 그 태초를 말하는 겁니다. 아담이 지음 받았을 때의 태초보다 더 앞선 태초를 말하는 거예요. 영원 전부터 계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때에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문자나 세상의 어떤 경건한 서적, 서적이나 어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런 사람들의 어떤 명언 그런 식으로 어, 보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이 있는 곳에 빛이 있고 말씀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기록된 성경을 단순히 성경으로만 보지 마시고 거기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로구나. 이걸 믿어야 됩니다.
요 근래에 와서는 심지어 믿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죄를 범하고, 아, 이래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가면 문제가 발생하고, 말씀을 넘어가면 이 우주 안에 공중의 권세를 잡은 마귀라고 하는 악한 영들이 그 사람을 올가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그 말씀을 내 생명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곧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이겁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나타나신 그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 일 장의 뒷부분, 뒷부분에 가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는 요한복음의 저자였던 우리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말씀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람이 어떠하면 그 사람의 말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어떠하다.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을 노출하는 겁니다. 얼마나 무게감이 있고 얼마나 진실하고 얼마나 호소력이 있고 얼마나 설득력이 있고 얼마나 감동을 주는지, 그 거짓된 말은 그렇게 순간적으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지만 오랜 기간 동안 감동을 줄 수는 없어요. 이 혀의 권세가 대단, 대단한데 이 혀로 생명을 살리는 권세도 있고 죽이는 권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게 아주 우리 사람에게도 중요한데, 이 요한복음의 저자였던 사도 요한은 말씀이 태초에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성경 말씀을 그냥 지식을 얻듯이 그냥 그렇게 넘기면 안 됩니다. 한 구절을 볼 때마다 생명의 양식이 내 존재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밥 한 끼만 먹으려 그래도 준비하고 또 그 밥 한 끼를 대접하기 위해서는 어떤 때는 정성을 다합니다. 손님이 찾아온다든지 우리 집에 어떤 좋은 일을 할 때에 온 형제와 친척이 모일 때에 이런 잔치를 하거나 하면은 아, 이 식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을 내 존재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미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그들의 영혼이, 영이 깨어나야 됩니다. 성장해야 됩니다. 자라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요 근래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데 신비한 기적이나 능력을 추구하다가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런 이단 사이비 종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는 교묘하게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뒷전에 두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자기가 특별한 존재라고 말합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들은 성경의 진리에 따르지 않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너희들은 지도자가 되지 말라. 이게 지도자가 되지 말라. 지도자는 한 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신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이방 세계에서는 큰 자가 아랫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들의 이렇게 발을 씻기면서 본을 보였으니까 너희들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된다. 너희들은 다 선생이 되지 말라. 너희들은 다 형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목사입니다만 목사가 목사의 위세 부리고 영적인 권위자인 것처럼 다른 사람들 앞서서 그리 하는 액션을 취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도로, 선지자로, 교사로, 목사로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목양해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 교회가 든든히 서가도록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입니다. 그런 모든 권위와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러면서 그분을 센터에, 가장 중앙에, 그리고 제일 앞자리에 두지 않는 그런 모든 사상과 그런 가르침, 그런 것들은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입니다. 여기에 바오 이 사도 요한이 증거하려는 것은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이라는 책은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있는데 그런 성경 연구한 사람들이 독수리 복음이라 그래서 신성한 계시가 가장 많이 담겨진 그러한 복음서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맞습니다. 다른 마태복음이나 거기는 왕의 족보, 또 마가복음은 섬기는 그러한 우리 예수님의 그러한 것을 많이 말씀했다 그래서 종의 뭐 복음이다, 뭐 누가복음은 인자의 그 인자에 관해서 많이 말해서 이 인자의 복음이다, 어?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다, 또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이다, 여러 가지 말이 이렇게 있습니다만 저는 이 성경을 통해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창조주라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시고 사모하십시오. 그 주님이 여러분들의 보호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만이 여러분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 주님만이 여러분들의 상처를 싸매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너무 요 근래에 와서 탁월한 선생들, 지도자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임마누엘 하신 성령님의 역사를 추구하고 사모하고 내 안에 주 성령님이 와 계신다는 걸 믿고 그 성령님과 교통하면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은혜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빛이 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심을 그 성령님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병 고쳐주고 우리 어떤 인간의 그런 여러 가지 문제 해결해주고 그래서 이 땅에서 강건하게 잘 살다가 천국, 천국 가게 하도록 하려고 우리 안에 와 계신 분이 아니고요. 그러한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믿는 자들 안에 증가되고 확장되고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나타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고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일을 하도록끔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내주하셨습니다. 임마누엘 하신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미 모시고 영접했지만 그 성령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카운셀러로 상담자로 받아들이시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하고 영혼을 그 사랑하는 목자이신 그 교회의 목자가 되는 그 목회자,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절대적이, 절대적이라기보다는 어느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성령님의 역사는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사도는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너희 안에 기름 부음이 거하나니 그 기름 부음이 곧 성령님의 역사를 말합니다. 성령께서 너희들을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그 성령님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믿을 때에 풍성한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있었는데 만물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말씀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에 가보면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through all, for all, in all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그분 안에서 그분을 위하여 존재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거예요. 관계하시는 겁니다. 그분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이는 된 것이 없는 거예요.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거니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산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종교다원주의가 나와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세상의 성인 군자 중에 한 분인 것처럼 아, 희생하시러 오신 분, 그렇게 우리 예수님을 너무 그 한 인간으로 이렇게 묘사를 하더라고요. 물론 우리 예수님은 참 사람이십니다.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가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으로 사셨기 때문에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거처의 문제를 거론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는 그러나 그 예수님은 하늘에서 나신 분이며 영원 전부터 선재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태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을 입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너희들이 상고하는데 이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께 대하여 증거하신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창조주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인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얼마나 사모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가정에 근심과 걱정과 슬픔과 눈물과 질병과 가난은 아래로 내려가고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명이시요 나의 길이 되시고 나의 빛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라도 그렇게 하십시다. 말로라도. 우리 마음이 와닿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높이고 지지하기 시작하면은 믿는 자들 안에 와 계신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감사한 마음을 주시고 긍정의 마음을 주시고 위로하는 자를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그 환난과 시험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환난 중에 있는 자들, 병든 자들, 가난한 자를 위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들을 만지고 써내주고 고쳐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는 신성한 계시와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다가 나중에는 그 능력을 가지고 지 영광을 드러내고 지 사욕을 채우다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 자신을 내리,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를 낮추는 그러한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놀라운 계시의 복음을 쓸 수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서 강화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에 가면은 인간의 자랑이나 인간의 의나 인간의 탁월함을 결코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다 그러한 것들은 아래로 내려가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지고 높여지고 높여지는 그러한 신성한 계시가 사도 바울의 서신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게 하셨던 것은 바울을 낮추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겸손하려고 해서 겸손해집니까? 내 꼬라지를 알아야 저절로 겸손해지는 겁니다. 내가 무능한 인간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백해무익한 존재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영 점 영일 퍼센트도 플러스가 될 수 없는 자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시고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감동감화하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길을 가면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갈 수 있게 된 것을 우리들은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안에 찾아오시고 그 영으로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하셔가지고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서 하나님의 아들들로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 함께 그 영광의 나라에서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이 놀라운 계시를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내가 뭘 잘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명쾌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의 환난과 시험과 고난과 역경 중에 도울 자가 없어서 탄식이 절로 나오고 눈물이 나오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십시오. 제 말만 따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내가 이 세상에 이 어려운 이 세상 길을 가다가 광야의 길을 가다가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지금 맞았습니다. 나를 도울 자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주님, 나의 도움이 되어 주십시오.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나의 구원이 되어 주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떠나지 마시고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단순하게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안에 우리 예수님이 그 즉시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십니다. 여러분들을 구원하십니다. 일 장 사 절 말씀까지만 하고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 안에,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생명은 유한한 생명이고 제한된 생명이고 물론 고결한 생명이고 탁월한 생명이고 이 창조 피조 세계 안에는 가장 탁월한 생명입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생명 자체가 말씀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우리가 새로워지고 우리가 변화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는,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죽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믿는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이 성경을 하루에 적어도 꼭 읽어야 됩니다. 듣든지 읽든지 해야 되는데 듣는 것은 너무나 많은 여러 가지의 말이 섞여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봐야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보십시오. 그리고 요즘에는 휴대폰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엠피쓰리 파일을 휴대폰에 넣으면 성경 분량 얼마 안 됩니다. 영어 성경도 얼마 안 됩니다. 이런 파일을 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듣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다 들으면 어려우니까 요한복음부터 듣는 거예요. 요한복음. 그리고 로마서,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런 책을 많이 보는 거예요. 로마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요한복음 이런 책을 집중적으로 읽다가 하나님의 은혜가 오고 하나님의 영이 나를 감동하시면 창세기도 보고, 할렐루야, 출애굽기도 보고 이렇게 나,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성경을. 성경은 누구를 증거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우리 안에 어둠이 떠나가 버립니다. 빛이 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지금 먹을 것이 없어요. 내일 잠자리가 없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아, 내일 일을 왜 염려하느냐 이거예요. 내일 일을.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라 이거예요. 하늘에 그러한 공중의 새를 보라. 그 새가 길쌈도 하지 않고 그런데 하늘 아버지가 그 새들을 다 먹이신다. 너희들은 새들보다 더 귀하지 않느냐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먹이신다 이거예요. 믿으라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노동력이 있는데 놀고 그냥 잠만 자고 그리고 술이나 마시고 이런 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힘써 일하고 우리에게 당면한 이 삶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책임을 지고 어? 힘들어도 나가서 맞서야 됩니다. 그, 그런 것이지 뭐 그, 그냥 걱정하지 말고 저기 산에 가서 혼자 있으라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그것도 누가 입히느냐 이거예요. 어? 오늘 이따가 시들어버릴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일까 보냐 이 사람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이거예요. 너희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그런 말씀을 들으며 듣고 아멘 하면은 근심이 내려가는 거예요. 내일 걱정이 내려간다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빛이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아멘하고 받아들여야 이 자본주의가 득세한 이 세상, 빈부격차가 극심한 이 세상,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이 세상, 말세에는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교만하고 자긍하고 어? 부모를 공경치 않고 이런 세상이 됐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곳에는 자유함이 있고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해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이획도 변치 않고 다 이루어지리라. 우리는 말씀으로 삽시다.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이 생명이 곧 사람들의 빛이라 이거예요. 그 말씀이 와야 생명이 있고 그 말씀이 와야 우리 안에 빛이 오는 겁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 공부하고 성경 지식 알고 교리 체계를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근본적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증가시키고 확장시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연합하고 하나가 되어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듣고 또 이렇게 저처럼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나 많은 고통이 있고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는 많은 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강물처럼 넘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들은 자족하십시다. 가난해도 좀 몸이 약해도 어려움이 와도 거기에 주저앉지 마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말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